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무림 피엔피라는 종목 한번 읽어드릴게요. 무림 P&P 이제 수급적으로 보시면 지금 개인이 샀고 외국인 팠고 기관이 조금 받았으면 조금, 그러니까 수급 면에서 봤을 때 좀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근데 이제 차트를 좀 넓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전저점이 밑에 이렇게 쭉 또 있잖아요. 여기 이탈하면은 여기 이탈하면 제일 손해보는 사람들이 누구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코스닥이나 코스피가 너무 많이 빠졌다고 걱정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수가 제일 많이 빠지면은 제일 손실 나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겠습니까? 외국인하고 기관입니다. 이제 거의 빠질 때까지 빠졌으니까 그렇게 큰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게 여기가 지금 이제 N자형 목표치거든요. N자형 목표치. 그리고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요거 이렇게 그리시면, 그리시면 요 N자형 목표치 살아있어요. 요, 요거는 요 마디에 대한 목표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려야 되겠네요. 이 N자형 목표치가 살아있거든요. 이 N자형 목표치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제 빠지면 이제 여기까지 빠진다는 소리겠죠. 빠진다는 소리인데, 지금 제가 맨 마지막에 잡은 이 목, 목표치까지 빠지면 여기서는 아마 대주주가 난리가 나겠죠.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빠졌다가. 제가 봤을 때는 한 사천백이십 원이나 이때쯤에서 한번 반등을 주지 않을까. 근데 이제 반등의 폭이 이제 좀 작다라는 거죠. 사천칠백구십 원? 많이 주면? 많이 주면 사천칠백구십 원. 이 크기가 그렇게 작은 건 아니죠. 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요. 아까 그 목표치에서 만약에 여기까지 올라오게 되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십오 퍼센트. 근데 이제 그때쯤 한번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던가, 아니면 포지션이 없으신 분들은 그때쯤 한번 저점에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시고, 만약에 사천백이십 원이 이탈이 된다고 한다면 일단 삼천칠백구십 원 정도 보이는데요, 목표치가. 그러면은 이 터울이 한 삼백 원, 삼백 원 좀 넘네요. 삼백 원 좀 넘으니까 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이럴 때에는 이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사천백이십 원에서 한 뭐 사천백오십 원이나 이때 손절하셨다가 삼천칠백구십 원 이 근처에서 다시 매수 관점을 보시는 거예요. 분할 매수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시 이 퍼센테이지가 크기 때문에 칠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때쯤 분할 매수 관점이 아니라 손절치고 매수 관점으로 보시라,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분봉 차트 가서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분봉 차트 보시게 되면 여기 이제 조그만 N자형이 이제 안 보이는데, 요 조그만 N자형으로 이제 빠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장에서 만약에 더 밑으로 빠진다고 한다면 목표치가 두 개 나와요. 분봉 차트 상으로 목표치입니다. 여기서 요만큼 내려온 게 빠지는 게 하나 있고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목표치 계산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빠지는 목표치가 하나 나와요. 요, 요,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잡아서 요렇게 빠지는 목표치 하나가 더 나오거든요. 이렇게 두 개가. 그러니까 요 관점으로 임하시면 돼요. 이 근처에서는 반등의 구간이다. 반등의 구간. 근데 이제 신규 매수로 들어가실 분들이 계시면 요 라인 최소한 돌파하고 들어가시는 게 낫겠죠. 돌파하고 안착했을 때. 왜냐면 지금 상태에서 굳이 사천백이십 원, 그 다음에 삼천칠백구십 원, 아니 삼천팔백구십 원 이 라인이 보이는데 굳이 지금 들어갈 마음고생하실 필요 없잖아요. 좀 밑에서 최소한 이 조그만 마디 N자 목표치에서 잡고 그 상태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낫죠. 굳이 지금 매수 들어갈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무림 피엔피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다음 종목 이제 웅진씽크빅 말씀드릴게요. 웅진씽크빅 보시게 되면 일봉 차트 넘어가서 먼저 보겠습니다. 웅진씽크빅 보시게 되면 얘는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조금 목표치가 좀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요 안에 이제 짧은 마디가 하나 있고요. 요 큰 마디가 하나 있기 때문에 큰 마디 먼저 이제 잡아드리게 된다면 얘입니다. 큰 마디. 이렇게 내려가는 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크게 봐서 요 정도 내려가네요. 크게 봐서 이게 작은 마디는 어떻게 잡아야 되냐. 작은 마디는 요거 이제 정확히 설명드리면 요렇게 내려왔다 올라왔다 이렇게 약간 슈팅이 나온 거예요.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돼서 내려가는 목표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현 상태에서는 두 마디 한 마디 잡을 수도 있고요. 작은 마디 한 마디만 또 잡을 수 있어요. 작은 마디 한 마디만. 그러니까 목표치가 세 개가 나오는 거잖아요. 야, 이 새끼야, 그러면 세 개 나오면은 누구나 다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잡아보세요. 그럼 목표치 잡으실 능력이 되신 분들은 잡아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목표치가 이제 세 개가 나오거든요. 세 개가. 차트 이제 좀 적게 이렇게 해서 보면요. 대충 뭐 맨 끝에 목표치가 이천육백오십 원 정도 나오네요. 이천육백오십 원. 아, 이천육십오 원. 죄송합니다. 그 정도 나오고 이제 중간에 작은 마디 목표치들은 이제 본인들이 계산을 하세요. 목표치 마디 잡는 거 가르쳐 드렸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 같으면은 이천육백, 이천육십오 원쯤에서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보겠다. 이렇게 웅진싱크빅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분봉 가서 오 분봉 차트 가서 보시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명확해지잖아요. 근데 얘가 끝까지 나올지 모르겠네요. 목표치 잡으면. 그럼 얘는 여기 이렇게 큰 데서 여기서 미친 듯이 내려온 목표치가 하나 있을 거고요. 이만큼. 이 목표치를 아래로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원래는 저는 여기서 이렇게 당기거든요. 여기서 원래 당기는데 매수 조건일 때. 근데 이제 매도 조건일 때는 조금 이제 틀리겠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약간 아까 비대칭식으로 내려왔다 그랬잖아요. 비대칭식으로. 그러면 요거는 이 첫 마디하고 비슷하거든요. 이 첫 마디하고 첫 마디 목표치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작은 목표치가 작은 목표치가 이렇게 되겠죠. 여기만 조금 크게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작은 목표치가 요 조그만 N자형이에요. 이 N자형, 이 N자. 작은 목표치가, 아니, 죄송합니다. 음, 죄송합니다. 얘는 이런 식으로 내려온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내려와서 이러, 요 조그만 거 한 마디가, 요 한 마디가 이렇게 N자형으로 빠지는 목표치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N자형 목표치가 하나 있어요. 그거 이제 잡아드릴게요. 이게 오늘부터 오 분 차트를 쓰려고 했더니 잘 안 보여서, 잘 안 보여서 삼십 분 봉으로 잡으면 제 입장에서는 좀 편하죠. 그냥 툭툭 잡아드리면 되니까. 크게 크게. 그러니까 이 정도 지금 N자형 목표치가 있는데 이게 이제 보이질 않네요. 금액이 암만 작게 해놔서 보이질 않네요. 요 목표치 잡는 거 보셨으니까 거기서 금액 이렇게 해갖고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 종목은 이제 보해양조입니다. 보해양조. 보해양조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제 갭이 뜨면은 항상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갭을 메꾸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냥 갭부터 계산해라. 근데 지금 이 상태를 갭부터 계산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계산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기어 내려왔으니까. 여기까지 기어 내려왔으니까. 여기 이탈된 마디가 여기잖아요. 여기. 이렇게 그냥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여기보다 여기가 높으니까 얘는 지금 목표치 줬어요. 목표치 줬는데 내일 만약에 반등이 안 나오면 그냥 이 목표치로 잡으시면 돼요. 여기 이, 이 목표치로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천 원 밑으로 떨어진다는 얘기네요. 거의 저희 여기 전저점까지 밑으로 빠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얘는 이제 반등을 줬을 때 여기가 지금 이탈된 저점이니까 요 부분이 이탈된 저점이니까 그 부분 계산하시면 되고요. 얘는 이제 또 다른 N자 목표치로 잡게 되면 이게 목표치가 커지는데 다른 N자 목표치 잡으면 목표치가 굉장히 커지거든요.
그래서 그거 여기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다른 목표치 N자로 잡으면요, 일봉상입니다. 일봉상. 아, 참 더럽게 해놨네. 다른 목표치 N자로 잡으면 일단 요런 목표치가 하나 있고요. 요, 이 정도 내려갔구나. 요 목표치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목표치가 하나 있고요. 어, 딱 오십 퍼센트 길다. 그 다음에 이 목표치가 하나 있습니다. 이 목표치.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지금 N자형 제일 작은 거를 잡았을 때 이거 일단 빼겠습니다. 빼버리고요. 안 보이니까. 구천사백삼십 원, 구천사백삼십 원하고 구천이백육십 원이잖아요. 요쯤에서 반등의 구간이다. 반등의 구간이다. 겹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봉상으로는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오 분봉 차트 들어가겠습니다. 오 분. 현재는 이 N자 목표치가 무조건 살아있는 겁니다. 얘요. 이거 밑으로 끌어당기면 이 N자 목표치는 무조건 살아있습니다. 이 N자 목표치는. 그 다음에 크게 봤을 때는 이렇게 내려왔겠죠. 이렇게. 이렇게 내려온 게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 근처에서는 반등의 구간이다. 이거 안 보일 거예요, 분명히. 그러니까 그 근처 계산하셔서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된다. 반등의, 반등을 먹는 자입니다. 반, <clears throat> 반등을요. 예, 이렇게 세 종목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